안녕하세요. 주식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도 한번 달려볼까요? 일단 시작 전에 오늘 영상 내용이랑 다음 영상 내용을 공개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행운일 겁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제 걸 세력이 볼까봐. 두 번째 이유는 공개하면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이 방법을 사용할 거라서 세력이 그 부분도 장난질을 또 칠까봐 걱정이 돼서입니다. 근데 왜 올렸냐? 일단 제가 유튜브를 이제 한두 달 쉬다가 다시 올려서 아마 유튜브 알고리즘상 이제 알고리즘 동작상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올 겁니다. 그 말은 제 채널을 기다렸고 찐 구독자님들만 볼 확률이 높다는 말이죠. 그래서 찐 구독자님들한테 오랜만에 좋은 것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스피드 있게 또 진행해 봅시다. 구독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 집에서 꼭 윙입푸드 말고 다른 종목으로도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난 영상에서 윙입푸드를 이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익절가는 3,200원 이상, 손절가는 2,000원 이하. 자, 그럼 손절가를 왜 2,000원을 정했냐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알려드리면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왜 익절가는 또 3,200원 이상으로 잡았는지도 보일 겁니다. 방법은 또 이제 간단합니다. 바로 요렇게 아름답게 이쁘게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이쁘진 않죠. 지저분하죠. 일단 지지선, 저항선은 제가 아주 오래전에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용도고 어떻게 긋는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링크를 또 오른쪽 상단에 걸어 두겠습니다. 가로선들이 중요 지지선, 저항선을 그어 놓은 거고, 보시면은 요 빨간 거, 검은 거, 이 가로선들 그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다 강력한 지지선, 저항선들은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어 놓은 겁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게 여기서 보시면 이 검은색 선 보이시죠? 이게 보시면은 여기 장대 양봉 보이시죠? 이거 요거 날짜로 말씀드리면 5월 16일 이 장대 양봉의 시가를 그어 놓은 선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과거로 돌아가면 지금 이 검은색 선이거든요. 이 검은색 선 돌아가면 여기 확대를 할게요. 보이시죠?
전에 고점의 몸통, 종가와 시가를 그어 놓은 겁니다. 보시면 이쪽에 이 선 여기 이렇게 2000, 이 선이 2000선이거든요. 2000원 선. 이 2000이라는 선 자체가 다른 선 대비 엄청 중요합니다. 지지선, 저항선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짧게 언급을 드리면은 큰 상승의 고점, 거래량 터진 장대 양봉의 시가와 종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준이 2000원이 된 겁니다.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할게요. 지지선, 저항선 분석 시 중요한 선이 2000원이다. 요 정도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 이제 보실게요. 가로선 보시면 가로선은 지지선, 저항선 이죠. 그리고 대각선이 보일 겁니다. 대각선 선들. 이거를 추세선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추세선의 정의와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아셔야겠죠. 정의는 현재 주가의 추세를 나타내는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죠? 어렵지 않죠? 자, 이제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추세선은 주식의 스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를 들면은 이제 보시면은 아이고 뭐가 있네. 보시면은 지금 주식이 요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 왔다 갔다 할 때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을 이은 선입니다. 쉽죠, 이것도? 그리고 여기 고점과 또 고점을 이으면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선, 이 검은 선, 요런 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는 또 고민이 될 겁니다. 이게 지금 당장은 고민이 안 되실 건데 긋다 보면은 또 고민이 될 겁니다. 어떤 부분이? 이 봉의 몸통 기준으로 그어야 할까? 아니면은 여기 꼬리 기준으로 또 그어야 할까? 이런 게 이제 긋다 보면은 고민이 분명히 되실 겁니다. 자, 어떻게 그어야 할까요? 네, 이건 숙제입니다. 구독자분들은 집에서 그어보세요. 어떤 게 더 정답인지. 그리고 일단 그어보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이 그어놓은 그 기준으로 어떻게 그었는지랑 그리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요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은 선 중에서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것들도 있을 겁니다. 제 거 일단 캡처를 해두시고 한번 왜 제가 이렇게, 왜 저놈이 이렇게 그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 이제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일단 이 차트를 보고 긋기 전에 깔끔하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하느라 고생하셨고, 오늘은 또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